우리가 단어 공부를 어떻게 하냐 이 질문에 대해서도 많은 영어 학습자들이 상당히 조금 잘못된 그런 미신에 빠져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네.
이제 그런 겁니다. 자기가 생각하기에 아, 이 단어 암기법이 좋은 것 같아. 그 다음에 저 단어 암기법은 나쁜 것 같아. 뭐 이런 게 있어요.
어, 있죠, 있죠. 네.
예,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인기 영어 강사 그분이 단어는 이렇게 외우라 그랬다.
아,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그게 좋은 거다.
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단어 암기법은 좋은 단어 암기법이고 이 단어 암기법은 나쁜 암기법이고 이게 아니라.
오늘은 진짜 대한민국 넘버원 영어 단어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세상에는 많은 영어 단어 학습 영상이 있고 이론이 있고 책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질문들을 정리를 해보면 영어 단어를 달달달 외워야 할까요? 외우긴 외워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외워야 하나요? 문맥 속에서 자연스럽게 익히라고 하던데요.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게 영영사전 보라고 하던데요. 한영사전으로 한글로 외우면은 큰일 나나요? 라는 이제 질문들이 되게 많아요. 오늘은 그 영어 단어학습법의 그 분분한 이론의 끝판왕 영어 단어 공부법에 대해서 제가 오늘 종결 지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대한민국 넘버원 영어 단어 공부법 영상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많이 소개해 드렸지만 저의 많은 영상들이 사실은 외대 언어인지학과 전전석 교수님의 영향을 받았죠. 실제로 영어도 잘하시고 언어인지학과 자체가 어린 아이들과 성인들이 어떻게 언어를 습득하는가, 성인들이 제1 외국어나 제2 외국어를 어떻게 의미 있게 습득하는가의 그 과정, 프로세스 상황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공부하는 학과죠. 이분이 운영하는 교수 삼촌이라는 네이버 블로그에서 영어 공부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조언을 해주시는 대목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3,000이라는 책이 있죠. 근데 실제로 이 33,000에 나와 있는 단어가 33,000개 아니고 3,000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께서 말씀하시기를 3,000개의 단어를 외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은 최대한 까먹지 않도록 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시 이런 생각을 해봅시다. A라는 사람과 48시간 동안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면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B라는 사람과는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만나서 한 시간을 얘기하고 헤어지면서 그렇게 48개월 동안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A라는 사람과도 48시간을 대화했고 B라는 사람과도 48시간을 대화했습니다. 그러면 A, B 모두 48시간씩 대화를 나누긴 했는데 한 50년쯤 지나서 누구에 대한 기억이 더 생생할 것 같습니까?
뭘 것 같아요? <laughs> 예, 당연히 말할 것도 없이 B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두뇌가 보이는 특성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단어를 암기할 때에도 A와 대화를 나누듯이 해서는 안 됩니다. B와 대화를 나눈 것과 유사한 방식으로 단어를 외워야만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그날 외울 단어를 단어장에 정리하십시오. 처음에는 100개 정도가 좋습니다. 편의상 그 100개의 단어에 1부터 100번까지의 일련 번호가 적혀 있다고 가정합시다. 만약 여러분이 1번 단어를 수십 번 쓰고 읽으면서 다 외우고 다음으로 2번 단어를 다 외우고 다음으로 3번, 다음으로 4번 이런 식으로 100개를 다 외웠다면 그것은 A와 대화를 나누는 방식입니다. 왜냐하면 각각의 단어와 한 번에 만나는 시간이 극대화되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아마도 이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까지 단어를 외워온 방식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외운 단어는 금방 기억에서 사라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외워야 B와 대화를 나눈 방식과 유사해질까요? 가령 쓰면서 외우는 사람의 경우 1번, 2번, 3번, 4번, 점점점 99, 100번으로 100단어를 전부 한 번씩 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1번, 2번, 3번, 4번, 99, 100에 이르기까지 모든 단어를 다 씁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합니다. 즉, 단어 하나하나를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단어 목록 전체를 계속 반복하는 것입니다. 만일 읽으면서 외우는 사람이라면 위의 방법으로 계속 읽어주면 됩니다. 믿거나 말거나지만 이렇게 외운 단어는 빨리 외워질 뿐만 아니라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난 후에 저는 3000 단어를 모두 완벽하게 외웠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그 후로 반년 정도 계속 그 테이프를 들으면서 돌아다녔습니다. 물론 지속적으로 제 단어장을 확충해 나간 결과 처음에는 4개였던 테이프가 나중엔 3개 정도 더 늘었지요. 아무튼 그렇게 반년을 더 들었더니 우습지만 까먹고 싶어도 안 까먹어지는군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 역시 결코 쉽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악도 며칠 동안 계속 그것만 들으면 듣기 싫은 법입니다. 하물며 그 재미없는 영어 단어를 열악한 음향기계에 자기 목소리로 녹음한 것을 몇 달 동안 듣고 또 듣고 하는 것이 쉬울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저 역시 제 목소리가 듣기 싫어 몸이 뒤틀리고 불쾌지수가 최대한 올라가는 일을 그 당시에 경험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다 지나고 나니 이제는 보람과 그때 그러길 잘했구나 라는 생각만 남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단어 암기에 관한 일반적인 얘기를 몇 가지 해보겠습니다. 우선 어원을 중심으로 한 학습법입니다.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어원들은 아무리 외워도 새로운 단어의 의미 유추하는 데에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re, pre, in, on 등의 가장 기본적인 접주사 같은 것을 모른다면 문제가 있습니다. 또 당연하죠. Restart, unbelievable 이런 게 그러니까 부정의 의미고 이건 다시의 의미죠. 이런 것은 아주 기본적인 겁니다. 또 숫자를 나타내는 어원이 mono, uni, bi, tri 이런 것들이 있다는 정도 역시 아는 게 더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수준을 넘어서 rupt, bankrupt죠. 솔루션 할 때 loosen 이런 등의 어원을 머리 터지라고 외우는 것은 지극히 비합리적입니다. 그러므로 어원 중심의 학습은 그만두십시오. 두 번째로 예문을 중심으로 한 학습입니다. 말할 것도 없이 단어를 외울 때는 그 단어가 사용되는 예문을 함께 익히면 좋습니다. 하지만 33,000 정도를 공부하면서 예문까지 모두 외울 수는 없는 일입니다. 만일 기초적인 단어를 공부하고 있는 중고등학생들이라면 최대한 기본적인 예문을 많이 외우고 만들어 보면서 단어를 외우셔야 합니다. 하지만 33,000 정도의 고급 어휘 학습자라면 그저 처음에 단어를 정리할 때 예문을 한번 읽어보는 정도로만 만족하십시오. 좀 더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단어 공부에 대한 제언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전종석 교수님께서 최근에 유명한 변호사님 채널에 나오셔가지고 그 영어 학습에 대한 강의를 좀 하세요. 다시 보고 오겠습니다.
우리가 단어 공부를 어떻게 하냐 이 질문에 대해서도 많은 영어 학습자들이 상당히 조금 잘못된 그런 미신에 빠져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네.
이제 그런 겁니다. 자기가 생각하기에 아, 이 단어 암기법이 좋은 것 같아. 그 다음에 저 단어 암기법은 나쁜 것 같아. 뭐 이런 게 있어요.
어, 있죠, 있죠. 네.
예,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인기 영어 강사 그분이 단어는 이렇게 외워라 그랬다.
아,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럼 이제 그게 좋은 거다.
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단어 암기법은 좋은 단어 암기법이고 이 단어 암기법은 나쁜 암기법이고 이게 아니라 그냥 모든 방법을 다 사용해서 그래서 조금 다차원적으로 단어를 외워줘야 됩니다.
아, 오히려 한 곳에 딱 매몰되게 수단을 그 하나만 쓰지 말고 넓게 한번 다 써보는 거네요.
예. 그렇죠. 여러 방법을. 그러니까 제가 아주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 번. 네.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이런 말들을 합니다. 야, 이 영어 단어를 외울 적에 막 단어 리스트를 갖다 50단어 리스트, 100단어 리스트, 뭐 500단어 리스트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거를 달달달달 소리내서 읽고 쓰고 그러면서 달달달달 외우는 거.
있죠, 있죠. 네. 네.
야, 이거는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 단어는 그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다.
네.
이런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뭐라 그러냐면 단어 공부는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제 뭐 영어 동화책, 영어 소설책, 뭐 영자 신문 이런 걸 읽으면서 모르는 단어도 가급적 사전 찾지 않고 의미를 유추하면서 뭐 그러면서 공부를 해야지 드립다 외우는 건 그거는 자연스러운 방법이 아니다.
네. 자연스럽게. 네. 어, 네네. 아, 제가 아니다. 네.
아, 근데 말입니다.
네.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 공부 방법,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달달달달 외우는 거 두 개 다 해야 됩니다.
네. 네. 외우는 거, 네. 두 개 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국어를 습득하고 있는 게 아니라 외국어로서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외국어로서 영어를 공부하는 사람은요, 이게 달달달달 외우는 거의 특징은 뭐냐면은 단어 하나하나의 아주 미묘한 뉘앙스를 다 이렇게 잡아낼 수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짧은 시간에 자기가 알고 있는 단어를 확 늘릴 수가 있어요.
외우는 거. 네. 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 해야 돼요.
그것도 하고, 네.
그거 해야 되고, 그리고 그렇게 짧은 시간에 자기가 아는 단어를 확 늘려놓으면은 독해를 할 적에 거기서 모르는 단어를 추리해내는 능력도 더 좋아지죠.
아, 훨씬 재료가 많으니까요, 굉장히.
그럼요.
보고 왔는데 결국에는 유사한 말을 하는데 약간 다르죠. 교수 삼촌의 블로그에 올라온 글은 15년 전, 20년 전에 전종서 교수님께서 쓰신 내용이고요. 방금 전에 올라온 영상은 15년, 20년이 흐른 후에 전종서 교수님께서 얘기하신 부분이에요. 기본적으로 패턴은 비슷해요. 근데 지금의 전종서 교수님은 그냥 뭐든지 다 도움이 된다 라는 식으로 그냥 열심히 하세요. 뭐 정리하자면 이런 거예요. 전방위적으로 공부하라고 그러니까 알겠는데 다 듣고 나면은 별로 남는 게 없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한 분을 더 초대를 해봤습니다. 옛날에 전종서 교수님도 좋아했지만 지금은 이제 한국 통번역사 협회 고문이시긴 한데 원래 한때 한국외대 통번역대 대학원 아마 대표 교수님이셨어요. 중철 교수님께서 개인 웹사이트 지금도 운영하고 계세요. 예, 갔는데 제가 이제 대한민국의 <laughs> 모든 학습 방법 책을 다 읽어봤고 관심이 많았다고 했잖아요. 보세요. 2007년 4월 25일 13시 18분 30초에 저의 영어 관련 질문에 대해서 교수님께서 답을 달아주신 거예요. 제가 엄청나게 길게 또 물어봤어요. 이때 제가 한참 그 리딩파 오성원 선생님이나 그 최한규 선생님한테 빠져 있어가지고 영어는 영어 자체로 접해야 되고 영어 사전으로 외웠기 때문에 우리가 영어를 못하고 해서 제가 물어봤어요. 근데 <laughs> 답이 진짜 웃기세요. 얼치기 해석을 하지 말고 영영사전의 도움을 받아 자연스럽게 영어가 녹아들도록 하라는 영어 전문가들의 말들은 다 백놈이 백말을 하는 거니 자신에게 맞는 길을 찾으세요. <laughs> 마지막 말이 웃기죠. 반복론은 그만 따지고 외우기에 돌입하세요. 이분은 결국에는 통암기를 강조하셨고 제가 이후에 꽤 더 했거든요. 예문을 함께 외우는 것을 아까 전종서 교수님도 블로그에서 예문과 함께 외우는 방법을 굉장히 추천했잖아요. 이분도 기본적으로 예문 암기에 되게 추천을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걸 표현을 어떻게 했냐면 자기가 말하고 싶을 때 꽃감 빼먹듯이 빼서 쓴다. 예문을 암기해놓고. 계속해서 제가 꼬치꼬치 또 물어봤어요. 아, 다른 분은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선생님의 제자 같긴 한데 이렇게 물어봤더니 마지막에 딱 한 줄로 뭐라 썼는지 아세요?
이제 이런 질문 그만하고 공부하세요. <laughs> 진짜 한 줄 났어요. 한 줄. 진짜 웃겼어. 하여튼 이 정도로 제가 엄청나게 영어 공부 방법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영어 공부 방법 그렇게 헤매다가 결국에는 영어 원서를 읽기 시작하면서 영어 자체를 접하기 시작하니까 그제서야 비로소 영어 실력이 향상되기 시작했다. 그게 맞는 말이에요. 곽 교수님이 말씀하신 거와 똑같은 거예요. 결국에는 방법론은 그만 따지고 외우기든 뭐든 영어 자체를, 영어 예문을 외우는 것도 영어 자체를 공부하는 거잖아요. 영어 원서를 보는 것도 영어 자체를 공부하는 거잖아요. 어떤 방법이든 영어 자체를 공부를 하게 되면 실력은 무조건 늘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흔한 리딩파의 주장을 한번 더 살펴볼게요. 결론을 내리기 전에 제 책장인데, 이렇게 원서 속에서 자연스러운 뉘앙스를 파악하세요. 리딩파들은 70%, 80%만 알면 모르는 단어가 나오더라도 사전 찾아보지 말고 대충 넘어가세요. 제가 그래서 한 400권, 500권 돼 있는 영어 원서를 읽었는데 어휘가 잘 안 늘어. 왜일까요? 근데 당연하죠. 대충 짐작하고 넘어갔거든요. 전종서 교수님의 방법론, 곽 교수님의 방법론, 추종했던 오성환 선생님, 최한규 선생님 리딩파의 방법론을 다 축약을 해보면 두 줄이 돼요. 두 줄. 뭐냐면 결국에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일단 외워야 한다. 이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영어를 외우든 한국어를 외우든 일단 외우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이 전문가들의 말을 요약을 하자면. 두 번째는 그렇게 외운 단어를, 어떤 형태로 외운 단어를 원서 또는 예문 속에서, 예문 암기 속에서 최대한 많이 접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예문은 분절돼 있기 때문에 앞뒤 문맥이 없잖아요. 영어를 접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서 읽기를 굉장히 추천합니다. 저는 이미 추측하면서 영어 원서를 10년 동안 400권, 500권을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아, 내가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아. 왠지 아세요? 다 추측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일단 외워야 된다 그랬죠. 전종서 교수님도 일단은 외우라 그랬잖아요. 근데 사실은 우리는 걱정이 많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제가 원점으로 돌아간다 그러면 저는 그 약간 전종서 선생님의 그냥 한국어를 외우라는 방법론에는 조금 반대예요. 저는 사실은 리딩파의 주장, 조금 더 단어 암기에 있어서는 존중해 드립니다. 일단은 리딩파의 주장대로 능력이 잘못되는 게 너무 걱정이 돼. 일단은 저는 추천하는 게 제 영상 이미 보셨겠지만 영어 원서 하나, 현대 소설을 하나 골라요. 제가 둔도 해드리고 있고 위키드도 해드리고 있고, 그런데 뭐 윔피키드도 있고 너무 많잖아요. 일단은 하나의 원서를 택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원서를 많이 읽긴 해야 되는데 이 한 권의 영어 원서는 현지 네이티브 스피커들은 이 원서의 단어를 모르는 단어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네이티브 스피커라 그러면은 90% 정도는 여기 나와 있는 단어들을 거의 다 알아요. 자주 쓰는 단어이고.
그러니까 현대에 나왔던 소설 한 권을 정하셔가지고 영어 원서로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단어를 내가 한 권 정도는 영영사전으로 다 씹어 먹어 버려야겠다. prey, 희생양 이라고 외우면은 절대 나중에 응용이 안 돼요. 응용이 안 됩니다. 애초에 외울 때 그 영영사전으로 an animal, bird, etc. that is hunted or and eaten by another animal. animal, 동물이나 새인데 사냥당하고 먹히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prey를 찾으면서 여기 보시면은 get advantage, advantage라는 단어를 몰랐던 사람도 있을 거고 prey가 나왔는데 predator는 안 나왔었는데 이 반대말을 찾아본 거고, 이렇게 연관돼서 반대어나 유의어나 아니면 뜻풀이에 있는 단어들을 또 추가로 찾아봄으로써 여러분은 전전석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33,000에 나와 있는 3,000 단어를 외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권을 씹어 먹어야 돼. 이 방법 추천합니다. 강력하게. 그렇지만 결국에는 똑같은 말인데 그렇지만 이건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진짜 그렇게 외웠던 단어들 prey, predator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근데 맞아요. 그때 400권, 500권의 영어 원서를 읽으면서 아, 실제로 prey는 이렇게 쓰이는구나. 아, 실제로 predator는 이렇게 쓰이는구나 라는 것을 실제의 감각으로 익혀야 돼요. 이걸 동시다발적으로 해야 돼요. 이거를 내 수준에 맞는 70%밖에 모르는 영어 원서를 계속 읽으면서 한 권은 내가 이거는 다 영영사전 찾아봐야겠어. 이 한 권은 정하고 나머지는 계속해서 병행해서 같이 계속해서 읽어 나가야 된다니까요. 그럼 여기에 나와 있는 단어들이 여기서 계속 반복이 될 거예요. 여기서 나오는 단어들을 영영사전에서 찾아봤는데 반대 동의어, 그 다음에 영영풀이에 있는 단어가 또 다른 그 책에서 계속 반복이 돼요. 아, 이렇게 쓰이는구나. 그러면서 물리가 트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진짜 영어 원서 많이 읽기는 영어 정복을 원한다면 아무도 nobody 절대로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걸 피한다면 영어를 잘할 수가 없어요. 이걸 피한다면 위키드 제 영상 봐봤자 별로 필요 없어요. 왜 필요가 없냐? 영어 사전의 origin 뜻은 알았는데 얘가 실제로 어떻게 여러 가지 영어 문장 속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감이 없거든. 감이 없으면 영어 speaking 문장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이거 말고는 절대로 영어를 정복할 수 없습니다. 이 두 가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어제 올려드렸는데 별로 인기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정말 현실적인 조언을 드릴게요. 이 방법 언제 하니? 제가 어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The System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의 핵심을 요약하자면 목표를 세우지 말고 시스템이 돌아가게 하세요 라는 거예요. 이를테면 우리가 다이어트를 한다라고 하면은 목표를 먼저 세웁니다. 올해 여름이 오기 전에 10kg를 감량할 거야. 이게 목표입니다. 근데 10kg 감량이라고 그러면은 엄두가 안 나죠. 1kg 빼는 것도 엄두가 안 나는데 좌절감과 목표가 너무 커 보이기 때문에 실제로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 대신에 시스템은 뭐냐? 매일 채식을 한다.
또는 매일 운동을 한다. Every 매일 반복하게 하는 게 아예 목표를 잊어버리고 이게 바로 시스템이라고 해요. 루틴하고 똑같은 말이죠. 그냥 매일 달리기, 러닝을 1시간을 해요. 매일 점심 때 한 끼는 채식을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3개월이나 6개월 뒤에 자연스럽게 살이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똑같아요. 영어도 올해 2025년에는 영어를 내가 정복할 거야. 원어민처럼 영어를 하고 말 거야 라는 것은 목표이죠. 사실 안 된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대신 이 목표 대신 매일 영어 인강, 김재호 선생님의 영어 인강을 듣는다든지 빨간 모자 선생님의 영어 인강을 듣는다든지 아니면 제가 올려드리는 영어 위키드 영상이라든지 듄 영상이라든지 뮤지컬 캐치 영상을 매일 듣는다든지 동시에 뭐죠? 여러분만의 영어 원서를 직접 읽어야 돼요. 이거를 매일 하면은 결국에는 이게 매일의 루틴이잖아요. 언젠가는 분명히 1년 뒤에는 여러분의 실력은 지금보다 월등히 향상돼 있고 3년, 4년, 5년 이게 쌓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근데 남들은 따라오지 못할 정도의 영어 실력이 돼 있을 거예요. 이게 바로 루틴이고 바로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어때요? 뭐 같은 소리 하네. 진짜 아주 뻔한 말이죠. 뻔한 상식이 통하지 않는 세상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유튜브 이렇게 하면 돈 엄청 번다, 블로그 이렇게 하면 돈 엄청 번다라는 말이 많은데 그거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사기꾼들이에요. 유튜브 솔직히 1000회 딱 나오면요, 곱하기 2 하면 돼요. 2,000원 벌어요. 제가 1000회 조회수 나오면. 그리고 실제로 한 20만 회 돌파. 최근에 이제 조현영 영상 올라오던데 이 조현영이 한 10만 회 또는 한 20만 회 이 정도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아까 조금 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걸그룹 멤버들이 나왔는데 이걸로 얼마 벌어? 그러니까 18만 원, 18만 원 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9만 회 정도 나온 영상일 거예요. 보통 2배 정도 나오거든요. 18만 원 벌기 위해서 동훈이 형은 스태프가 붙고 연예인들이 출연을 한단 말이에요. 물론 걔네들이 이제 광고가 잘 붙겠죠. 번외 광고가 아닌 이상, PPL 이런 게 아닌 이상은 돈 벌기 어렵습니다. 연예인들이 유튜브를 만들어도 18만 원 나오는 게 지금 유튜브 세상입니다. 진짜 뻔한 말이 사실은 진짜 진리입니다. 안 뻔한 말이고 번지르한 말은 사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아주 뻔한 말을 해드렸는데 그래서 영어 효율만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영어 사기에 당하기도 쉽고, 그래서 오로지 정말 뻔한 상식적인 행동들을 반복하는 극소수만이 영어의 정상에 오르는 겁니다. 네, 다시 한번 반복하지만 정말로 박 터지게 머리 터지게 공부하는 오로지 극소수만이 영어의 정상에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사실이에요. 매일매일 영어 공부라는 시스템을 여러분의 인생에 집어넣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은 1년 뒤에, 3년 뒤에, 5년 뒤에, 10년 뒤에 분명히 주위 사람들하고 달라져 있을 겁니다. 확신합니다. See you at the top. 정상에서 만나시죠. 감사합니다.